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마이크 잘 들리는지 체크 한번 해주세요. 목소리 잘 들리는지 체크 한번 해주세요. 자, 세 번째.
Letting all my heart show. My beauty marks are everywhere that left a scar. Yeah, this is where happy starts. I'm feeling it in my bones. I'm not beautiful like you. I'm beautiful like me. That's beautiful, you see.
거의 초반에 채비 담그자마자 지금 여섯 마리 뽑았고요. 박피디도 한 마리 왔고. 잘했어. 오, 갑이다, 갑이. 너무, 너무 감지마, 너무 감지마.
Yeah, the one I'm living in.
일로 와봐.
It's the only one I get. I think it's time to show some love for it, 'cause I love the way I feel when I decide I'm free from the icy insecurity. I think this time I've had enough of it. I wanna let my soul shine, wanna let my soul shine. Oh, I wanna live my life, burning like a wildfire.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토르빅입니다. 예, 오늘 어, 대천항에서 그 쭈갑낚시, 예, 선상 낚싯대를 올라탔습니다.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같이 한번 오늘 노리려고 나온 겁니다. 갑오징어 지금 박피디가 한 마리를 잡았는데, 야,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확실히 저번 주하고 어, 이번 주하고 그 얘네들 크기 차이가 확실히 좀 차이가 납니다. 예, 개 중에 좀 큰 애들이 나온 건지. 일단 오늘 열심히 또 해서 어, 제가 그 튜닝한 봉돌 장단점 좀 찾아볼 거고, 그리고 어, 서해 이 대천항 조항 정보 소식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런 식으로 양핀돌에다가 어, 제가 튜닝한 봉돌하고 에기하고 이렇게 달아서 쓰고 있습니다. 양핀돌이 아니, 아니네요. 삼각핀돌이네요. 네, 삼각핀돌에 요거 가지고 오늘 쭈꾸미와 갑오징어 같이 한번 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침에 잘 나오는데요. 자, 얼마나 작으면 살짝씩 들어보는데, 어우, 쭈꾸미 사이즈 좋아. 바늘이 두 개 있으니까 떼어낼 때가 조금 힘드네. 에기하고 같이 걸려 있을 때 떼어낼 때가 조금, 그게 좀 단점이네. 바닥이 까끌까끌한 무언가가 이렇게 돌 같은 게 느껴지는 바닥이에요. 그래서 갑오징어가 있나 봐요, 여기가. 저는 아직 못 잡았는데 대체적으로 수심은 한 십에서 십이 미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어, 봉돌과 에기의 단차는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띄었고요. 단차를 줬어요. 핀도래에다가 아예 다, 어, 한꺼번에 체결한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어, 단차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좀 띄웠습니다. 삼 센티미터. 일출이 기가 막힙니다. 케이파파님 반갑습니다. 야, 갑오징어네. 밑에다 한번 터트려. 부딪혀.
보여드려.
자, 갑오징어.
봤어? 나의 실력을.
여기 배 밑에다가 한번 부딪혀. 먹물 한번 빼. 수박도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갑오징어다. 자, 갑이 하나 올라옵니다. 와, 사이즈가 얘는 좀 키, 방생 사이즈니까 바로 놔줄게요.
카운팅 잘하고 있어?
작년하고 다른 게 이 선상뿐만은 아닌 것 같아요. 야, 정말 작은 거. 자,
아, 진짜 잘.
<laughs> 봉돌을 좋아하는 우리, 야, 바피디 갑오징어 잘 잡네. <laughs> 오늘 갑오징어 잡으러 왔어?
아니.
야, 이건 뭐야? 야, 벌써 제 거 그 봉돌 튜닝한 거 효과를 보신 분이 계시네요. 매력이님. 예. 축방봉돌이 그 얘네들이 어필을 하냐 안 하냐, 이제 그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걸 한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수중 카메라를 담궈 보니까 이 봉돌을 만지고 그냥 가버린 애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봉돌만 만지고 애기도 살짝 만지고 가버린 애들도 있고, 그래서 어 얘네들이 봉돌을 만지고 가네, 이제 그걸 수중 카메라로 이제 담궈보고 포착을 하니까, 그럼 여기다가 바늘을 하나만 달아놔도 혹시나 지들이 와서 먼저 붙어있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어필은 솔직히 두 번째 문제고요. 그냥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애들까지도 잡아내자는 취지에서 만든 거니까 다른 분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셨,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야, 이거 갑오징어인가요? 왜 이렇게, 야, 사이즈가 크구나.
어, 이거 봉돌만 타고 왔어.
어,
어떻게 안 빠졌지?
봉돌이 좋은가 보다. 야. 진짜 잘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배 타면. 물론 이제 자리, 자리도 있겠죠. 한몫 하겠죠. 뭐 앞자리라든가 뒷자리라든가. 근데 확실히 이 감이 좋으신 분들은 잘 잡아요. 예. 아무나 삼백 마리, 사백 마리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와, 사이즈가 여기는, 야, 이건 뭐 낙지입니까? <laughs> 자, 누나죠. 아, 갑이 방생 바로. 자, 쌍거리, 쌍거리입니다 여러분. 수평에기 디오디오에서 나온 에기인데, 와, 이거 뭐야? 와, 와, 쭈, 쭈가 왜 이렇게 커? 자, 누나 누나. 자, 이번엔 뽕돌에 또, 야, 사이즈들 봐. 야, 사이즈가 다 좋아. 이 에기가, 이 에기가 반응이 좋았거든요. 이거. 이 에기가 방금 보셨죠? 예, 쌍거리도 나오고 반응이 좋았어. 사이즈 큰 놈들은 엄청 컸습니다 지금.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로드 힘새가, 야, 이거는 뭐, 예, 언뜻 보면 문꿈입니다, 문꿈이. 봉돌 하나 에기 하나는 달잖아요. 그래서
이걸 느꼈어.
자, 저도 한 마리. 자, 이런 식으로 봉돌에 이렇게 걸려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수중 영상을 찍어 보니까 봉돌을 제일 먼저 공격을 하더라고요, 쭈꾸미들이. 그걸 감싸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에기 쪽으로 이제 다리를 막 벌리는데, 이렇게 한번 만지면 바로 걸릴 수 있게끔 바늘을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어, 집에서 만들어 봤는데, 아우, 이거 뭔가요, 사이즈가? 야, 갑오징어네, 갑오징어. 자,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죠? 갑오징어. 갑오징어.
에기도 막 바꾸고. 제일 부지런해 우리 박피디. 우씨, 왔구나. 갑오징어다. 쭈꾸미네.
사랑이다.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끊어져?
심한데 이래.
<laughs> 잘 잡네. <laughs> 참.
흐뭇해?
예, 흐무, 흐뭇하네요. 흐뭇해.
워킹은 워킹 못해 상담은 같이 다녀 같이 가지고.
그니까요. 예.